자, 906번을 보니까 다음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가 몇 개야? 두 개래, 두 개. 이때 모든 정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라. 정수 a가 뭐 여러 개 나오나 봐. 걔다 곱하라고 하니까. 일단은 기역, 니은 각자의 해를 구하고 공통범위를 구할 거잖아. 내가 기역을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은 인수분해가 바로바로 되죠. 그죠? 1, 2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x는 1보다 작다 또는 2보단 크다가 나오고, 니은 같은 경우에도 인수분해가 바로바로 되죠? 어머나, 큰일 날 뻔했네요. 여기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5의 x 마이너스 5a는 0보다 작다고. 자, 2, 1에 a의 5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아, 이런 젠장할. 아, 야, 이게 x가 2분의 5랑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a가 나오는데 누가 더 큰지 작은지 알아볼라? 모르잖아. 그럼 봐봐. 얘가 더 작다면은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반대로 만약에 얘가 더 작다면, 얘가 더 크다면 뭐 이렇게 나오겠죠. 내가 볼 때는 각각의 케이스에 대해서 정수 A가 두 가지 나올 거고 그거를 뭐 곱하라는 문제인 것 같은데 느낌상 뭐 그런 느낌이 좀 와요. 이렇게. 그럼 내가 수직선 그릴 건데 이전에 얘네들이 뭐 할 수도 있어? 같을 수도 있죠. 참고로 얘네들이 같으면은 해가 없어요. 간단하게 보여줄게. 같다는 거는 이제 x가 2분의 5, 2분의 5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가 이제 2분의 5인가? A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5를 집어넣으면 이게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몇이니? 10x에 더하기 이제 2분의 뭐 25가 될 거고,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양변을 뭐 2로 나눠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분의 25는 0보다 작다고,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은 0보다 작다고, 제곱해가지고 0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x는 없잖아. 그죠? 어쨌든요, 얘네 둘이 같아지면은 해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둘 중에 뭐 얘가 더 큰 경우, 얘가 더 큰 경우 두 가지만 나눠가지고 한 거야. 알겠죠? 꼼꼼하게 뭐 가야 되니까 그래도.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고, 자, 기역 같은 경우에는 1보단 작다, 그리고 2보단 크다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니은에서 이 경우 한번 해볼게. 이 경우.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2분의 5잖아, 여기가. 자, 2분의 5보단 작다고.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쭉쭉 가서 여기쯤에 마이너스 a가 떨궈줘야겠네, 이렇게. 그럼 공통범위가 여기랑 여긴데 정수 x가 두 개라며. 근데 이 부분에선 정수 x가 안 생기잖아. 그지? 여기서 정수가 두 개 생겨야 돼. 여기에 0이 있고, 자, 마이너스 1이 있고 두 개 생겼으니 마이너스 2는 0로 가야겠다. 그럼 따라서 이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고, 자, 등호 여부 따질 건데요. 만약에 등호가 여기 붙었어. 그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로 가는 거니까 동그라미가 0로 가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여기를 볼 거잖아. 그럼 여기서 정수는 몇 개밖에 없니? 한 개밖에 없어. 여긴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등호 붙일게요. 그러면요, 얘가요 마이너스 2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돼도 상관없죠. 어차피 이 사이에서 정수는 요거랑 요거 두 개일 거니까 등호 가능하네. 자, 우리 a 구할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a는 1보다는 크고 2보단 작거나 같네요. 따라서 일단 정수 a는 2가 나왔어. 그지? 근데 아직 안 끝났죠? 우리가 기억은 유지하면서 니은이 여거일 수도 있잖아. 얘도 한번 그려보면은 수직선이 이렇게 있고, 자, 1보단 작다가 있고, 그 다음에 2보다 크다가 이렇게 있어. 그럼 요거 두 번째 거 그림을 그리면 x는 2분의 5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보단 작다잖아. 이 사이에 정수 x가 두 명만 살려면 2분의 5잖아. 여기 3이 살고 누가 살아야 돼? 4가 살아야 돼. 여기 오른쪽에 5가 살아야 돼. 따라서 마이너스 a는 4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은데 당연히 무슨 여부? 등호 여부를 따져야겠죠? 자, 등호가요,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요. 이 동그라미가 여기로 가는 거예요. 공통범위가 여기에요. 이 사이 정수는 한 개밖에 없어요. 근데 정수가 두 개가 돼야 돼요. 조건에 안 맞네요. 그러니까 등호를 빼야겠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등호가 여기 들어가잖아. 그럼 얘가 여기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이 사이를 보는 거고, 자, 2분의 5보다 크고 5보단 작다. 그 사이 정수는 3, 4 두 개니까 가능하네. 우린 a 구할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5보단 크거나 같고 마사보단 작고, 얘를 만족하는 정수 a는 마이너스 5밖에 없고, 모든 정수 a를 곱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2번 마이너스 10이 되겠네. 잘 정리하자.